네, 안녕하세요. 칼퇴하는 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좁은 골목길이라 돌출 간판을 꼭 설치해야 하는데 마땅한 자리가 없고 또 여러 돌출 간판들이 얽히고 설켜서 설치할 곳이 없을 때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이런 고민을 해결도 하고 예쁜 간판을 디자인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모 도형 툴 선택하고 캔버스 빈 곳 클릭해서 285에 50으로 간판 프레임을 만들어줬으면 상호명과 간단한 로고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타입 툴 선택해서 선거라고 적어주고 마음에 드는 폰트로 골라주세요. 제가 골라준 폰트는 손글씨 느낌의 폰트인데요. 여기에 비슷한 느낌의 로고를 핸드메이드로 그려주겠습니다. 왼쪽 도구창에서 Paint Brush Tool 선택하고 손을 감각적으로 움직여서 옷걸이 그려주면 되는데 따로 방법은 없고요. 마음에 들 때까지 반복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수작업으로 그려준 옷걸이에 스트로크 수치 조절해주고 선으로 표현되어 있으니 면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이 작업을 왜 하는지 여러 번 설명드렸었는데 중요해서 한 번 더 짚고 가겠습니다. 컨트롤 Y 눌러서 Outline View로 보시면 스트로크 조절했던 것이 그냥 얇은 선으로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레이저 커팅 작업을 할 때 두께감 없이 선으로만 레이저가 지나가서 제품으로 쓸 수 없게 됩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Expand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옷걸이 선택하고 중단 Object Expand Appearance 눌러보면 아까 스트로크 줬던 만큼 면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보니까 몇 군데 겹쳐진 곳이 있네요. 이것도 확인해서 Pathfinder 패널에 있는 합치기 해주고 혹시 모를 작은 점들도 제거해주기 위해 그룹 풀어서 Shift 누른 채로 옷걸이만 선택 해제해준 다음 지워주세요. 이때 그룹을 풀어줘도 안 풀리는 오브젝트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메뉴 하신 다음 Release Compound Path를 눌러서 패스를 나눠주시고 다시 Shift 누른 채로 옷걸이만 선택 해제해준 다음 남겨진 작은 오브젝트를 삭제해주면 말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다시 컨트롤 Y 눌러서 화면 돌아오시고 그려준 걸 정렬해주세요. 정확하게 정렬하고 싶을 땐 온라인 툴을 이용해서 하면 되고요. 프레임과 로고 색상도 바꿔주고 다시 네모 도형 툴로 15에 50 그려준 다음 우측 끝에 맞춰 옮겨주겠습니다.
Object 움직일 때 제 화면 보시면 핑크색 선 보이시나요? 이건 Smart Guide라고 정렬할 때 자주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위치는 상단 View 메뉴에 Smart Guide가 있고 단축키가 있다는 건 자주 사용하는 것이니 외워주시면 됩니다. 사용법은 움직이다가 교체된 선상에 있으면 핑크색 선이 표시되는데 그 선을 보고 맞춰서 정렬하면 됩니다. 그 다음 프레임 색과 똑같이 해주기 위해 왼쪽 도구창에서 스포이드 tool 선택하고 프레임 클릭해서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걸 왼쪽으로 하나 더 복사해서 붙여준 다음 gradient 패널에 있는 스펙트럼 눌러서 색 적용해주고 아래에 있는 검정색 포인트 클릭한 다음 K값을 50 정도로 줄여주세요. 그리고 Transparency 패널에 있는 Blending Mode 메뉴를 눌러서 목록 중에 Darken을 선택해주면 명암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시죠? 이건 두 개의 object가 겹쳐져 있을 때 앞에 있는 object에 효과를 줘서 뒤에 겹쳐진 object와 혼합해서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되시나요? 프레임 안쪽에 굴곡을 줘서 돌출되게 만든 다음 돌출 간판으로 활용해서 한 번에 두마리 토끼를 잡는 간판을 만들 거예요. 그럼 돌출 부분 디자인을 하겠습니다. 네모 도형 tool로 내 측면인 70에 50 그려주고 여기에 옷걸이를 중간 말고 왼쪽으로 배치해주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측 끝부분이 라운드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까 명암 준 그라데이션 복사한 다음 우측 끝에 맞춰서 라운드 표시해주고 다시 네모 도형 tool로 이번엔 내 측면인 55에 50 그려준 다음 여기에는 상호명만 배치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알아보기 쉽게 네모 박스로 벽을 그려주고 그라데이션으로 색을 넣어주세요. 정면도와 측면도만으로는 정확한 모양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으니 위에서 본 평면도를 추가로 그려주겠습니다. 네모 도형 tool로 300에 15, 15에 70 그려주고 네모 도형 tool을 꾹 눌러서 원형으로 바꾼 다음 50에 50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3개의 object를 선택하고 Align 패널에 있는 우측 정렬 한번, 상단 정렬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우측 상단으로 object들이 몰려있게 되는데요. 거기에서 원형 선택해주고 상단 object, Path, Offset 눌러서 Offset 값을 마이너스 15 해주면 준비가 완료인데 잘 안 보이니까 컨트롤 I 눌러서 outline view로 보면서 하겠습니다.
그려준 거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고 Pathfinder에서 나누기 눌러준 다음 그룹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필요없는 부분을 지워주고 나머지는 다시 선택해서 합치기를 해주면 프레임 끝이 말아 올려진 형태가 됩니다. 그리고 스포이드 tool을 사용해서 프레임색으로 바꿔주고 여기도 벽을 그려 넣어 방향 표시해준 다음 사이즈 표기와 설명을 적어주겠습니다. pen tool로 검정색 치수선 그려주고 레이저 커팅한 부분과 프레임에는 선을 다른 색으로 바꿔서 그어준 다음 각각의 위치에 제작에 필요한 설명을 적어서 시안을 보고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와 주셨으면 저장하고 이어갈게요. 저장해 주셨으면 입체 도면부터 가봅시다. 평면도 그려준 거 복사해온 다음 상단 Effect, 3D, Extrude and Bevel 눌러서 켜주고 마음에 드는 각도로 변경하고 두께는 한 150포인트 줘서 모양 잡아주면 되고요. 보자, 간판 앞부분이 좀 어둡네요. 이건 아래 More 옵션 눌러서 확장해주고 원고에 있는 포인트를 움직여서 빛 방향을 맞춰주고 OK를 해주세요. 그 다음 상호와 뒤에 있는 프레임 같이 선택해서 복사한 다음 아웃라인 단축키 눌러서 상호명도 면으로 바꿔주고 모델링 한 곳의 앞부분에 맞춘 다음 왼쪽 도구창에 있는 Free Transform tool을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우측 중간 포인트를 클릭한 다음 컨트롤 누른 채로 움직여서 모양 잡아가면 됩니다. 튀어나오거나 안 맞는 곳 포인트를 클릭해서 컨트롤 누른 채 움직여서 맞춰나가면 되고 측면도도 같은 방식으로 모양 잡아준 다음 필요없는 네모박스는 지워주세요. 여기에 그림자 효과 넣어서 디자인에 숨을 불어 넣어주겠습니다. 프레임만 선택한 다음 상단 Effect, Stylize, Drop Shadow를 눌러주세요. 모드는 손 안 대셔도 되고 Opacity랑 XY 좌표, blur 등을 수정해서 OK를 해주면 됩니다. 그림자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나죠? 그 다음 복습하는 차원에서 현장 사진 불러와서 움직이지 않게 잠금해 주시고 입체 도면 작업한 것처럼 사진 각도에 맞춰주고 Free Transform tool 사용해서 상호명 넣어주고 그림자 효과까지 넣어주면 됩니다. 여긴 반복이니까 좀 빠르게 지나갈게요. 사진에 시뮬레이션 해주셨으면 간판에 조명을 넣어줘야죠. 로고 선택한 다음 조명 색과 맞게 색상을 마젠타는 10, yellow는 30 정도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만 보면 불이 들어온 느낌이 없으니 선택된 상태에서 상단 Effect, Stylize, Outer Glow를 열어주세요. 모드는 스크린, 그 옆에 검정색 클릭해서 조명색으로 바꿔주면 주위에 빛이 번지는 표현이 됩니다. 수치 조절해서 맞춰준 다음 야간 표현하고 마무리할게요.
사진 잠가 놓은 걸 풀어서 옆으로 복사해 놓고 네모 도형 tool로 사진 크기에 맞게 검정색 네모 박스를 쳐주세요. 그리고 검정 네모 박스 선택한 다음 Transparency 패널에서 Opacity 퍼센트를 줄여주면 어둠이 깔리게 되고 Control Y 눌러서 Outline View로 바꿔주고 상호와 로고만 선택한 다음 Object 순서를 제일 앞으로 보내서 야간에 간판 불빛이 들어온 걸 표현해줬고요. Template 불러와서 시안 정리한 다음 사진으로 저장해주면 됩니다. 사진 저장은 중단 파일, Export, Export As 누른 다음 원하는 폴더에 상호명 적고 확장자를 JPG로 골라서 Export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창이 뜨는데 Quality는 10 해주고 중간쯤 Resolution 눌러서 150 ppi 골라서 OK 해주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면 간판과 돌출 간판을 하나로 해결해 보았는데요. 간판에 정답이란 건 없으니 많은 상상력 동원하고 찾아보면서 연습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웃을 수 있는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Adiós!